하나된 몸 꼭 필요한 지체라는 제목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과도한 자기 과시성 은사주의자들의 교회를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는 소식에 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성령께서 초대교회에게 주셨던 바르고 유용했던 방언의 은사와는 다르게 이방의 종교의식에서나 있을 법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면서 그것을 자신들의 뛰어난 영성의 증거라고 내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천사의 언어로 하나님과 직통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 누구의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들의 주장에 현혹돼서 그들과 몰려다니며 세력을 형성하는 추종자들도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정죄하기엔 조심스러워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예수님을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는 가급적 부드러운 말로 자제시켜서 교회의 권위와 질서 아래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끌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성령께서 교회를 힘있게 만드시고 풍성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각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사의 목록들을 제시합니다. 8절부터 등장하는 은사의 목록들을 눈으로 보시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이 지혜의 말씀이라는 게 있어요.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내용을 깊이 깨달아서 성도들에게 잘 적용되도록 설교해 줄 수 있는 말씀의 은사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지식의 말씀이란 성경 이야기 자체를 잘 가르치는 교사로서의 능력을 말하고, 은사로서의 믿음이라는 것은 어린아이처럼 순박하고 단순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대로 믿고 그 믿음대로 응답받는 능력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믿음하고는 또 다른 능력, 은사로서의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병 고치는 은사와 능력 행하는 은사, 복음을 전하려 할 때 특별한 표적들을 나타내는 은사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예언의 은사는 숨겨진 일들이나 앞으로 될 일을 미리 말해주는 은사이고, 역시 전도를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만드는 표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또 영분별의 은사라는 것은 어떤 영적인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게 성령으로부터 온 것인지 속이는 거짓 영의 가르침인지 분별하는 은사이고, 방언과 통역의 은사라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언어를 쓰는 서로 다른 집단이 같이 섞여 있을 때 누군가가 방언으로 말하면 한 부류는 못 알아듣게 되니까 통역을 해서 그 집회에서 언어의 장벽을 이렇게 제거시켜주고 다 함께 같은 은혜를 누리게 해줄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주시는 방언과 통역의 은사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은사를 말할 때 어느 은사가 다른 은사보다 뛰어나고 수준이 높은 것이냐 이런 걸로 분류하지 않고 가장 보편적이고 모든 성도에게 꼭 있어야 되는 그 순서로 마치 물과 공기처럼 누구에게나 다 생명현상에 꼭 필요한 그걸 제일 먼저 두고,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 나타나는 그런 사례들, 그런 은사들은 뒤쪽으로 배열을 했습니다. 즉 설교와 교육은 모든 성도들이 예배로 모일 때마다 예외 없이 필요로 하고 교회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은사이기 때문에 맨 앞에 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라는 게 뭐냐 그랬을 때 말씀과 성례가 집행되는 곳이다. 누구에게나 다 항상 모일 때마다 필요한 은사. 병을 고치거나 능력을 행하거나 영을 분별하거나 예언을 하거나 방언과 통역을 하는 것은 특별한 상황 속에서만 필요해요. 그런 대상이 있을 때에만. 그래서 그렇게 특별하게 나타나는 것은 순서를 뒤로 한 것입니다. 이렇게 순서를 가지고 나열하면서도 바울은 힘주어서 말하기를 은사는 다양하지만 성령은 같고 직분과 사역은 여러 가지지만 이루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이 모든 일은 같은 성령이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은사라는 것은 우열을 나누거나 각각 자기의 것이 최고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막 떠들며 자랑하는 도구가 아니고 한 성령께서 한 몸을 이루는 모든 성도들을 유익하게 만들려는 하나의 목적으로 주신 다양한 능력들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을 비유로 듭니다. 알아들을 수 있게. 12절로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가 몸을 생각해보면 바로 알아듣는 얘기예요. 우리 몸에는 고유한 기능을 가진 다양한 지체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몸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늘 협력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 중에 하나도 이것은 쓸데없다 하고 떼버리는 일이 있을 수 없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일부 사람들이 자신들만이 뛰어나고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고 주장하지만 실제 우리 몸을 보면 남들이 보기에 그다지 뛰어난 기능이나 특별히 아름답지 않는 부분에 오히려 더 금과 은으로 장식을 해주어서 그 부분이 이렇게 처져 보이지 않게 해준다는 점을 또 상기시킵니다. 22절로 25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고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바울은 사람들이 몸에다 장신구를 착용하는 것을 연상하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몸에 밋밋해 보이는 부분에 목걸이를 하고 귀걸이를 하고 면류관을 쓰고 반지를 끼고 이런 것을 꾸며서 돋보이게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시대 여인들은 손톱도 예쁘게 꾸미고, 그죠? 여기. 그리고 발톱에도 알록달록하게 색칠하고 그림도 그리고 그러죠. 그 부분을 돋보이게 해주려고 애쓰는 거죠. 바울은 이처럼 교회의 지체들도 그런 원리로 대해 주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천국의 영토에서는 오히려 약하고 평범하고 소극적이고 자신이 없는 이들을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들이 앞으로 내세워주고 섬겨주고 격려하고 도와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함께 영광스러워지는 균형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몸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은사를 주시는 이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약하고 어려운 지체를 향해서 더 집중된 사랑을 공급하는 것이 몸의 원리고 천국의 원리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26절로 27절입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처음부터 여기까지 계속 일관되게 강조되는 게 있어요. 하나다. 한 몸이다. 성도 상호 간에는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사랑의 교류가 이 세상 어디에서보다도 뛰어나고 풍성해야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원리들을 다 말해주고 나서 바울은 다시 한번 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직책, 이전에 은사의 목록이 아니라 직책의 목록으로 다시 한번 거론합니다. 28절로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그 유명한 13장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고, 이 얘기는 위에서 언급한 은사 목록을 직분 목록으로 전환시켜서 다시 한번 거론해 준 겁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중요한 유익을 끼치는 순서로 말씀과 진리를 가르치는 사도와 선지자, 교사를 첫 번째 반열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역의 기초 위에서 특별한 경우 하나님의 권능을 강력하게 증거하게 세우신 능력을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자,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잘하는 자, 또 사람이나 일들을 조직적으로 관리를 잘하는 사람, 다스리는 자, 맨 나중에 방언을 말하는 자를 언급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순서가 거꾸로 돼서 몇몇 사람이 자신들은 천사의 방언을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사도와 선지자와 교사를 무시하고 교회의 지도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질서를, 권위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 앞에 이제는 사도들 앞에 무릎을 꿇어라 그러지 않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서로를 세우는 것이 하나의 몸으로서의 교회이고 가장 평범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 지체도 몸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서로 일깨우면서 한 몸을 이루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이제 또 52주의 시간을 하늘로 행진해가는 서부중앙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권면하는 이 모습을 마음속에 소중하게 간직하고 한 주 한 주 천국의 원리를 잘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몸을 이루라, 서로를 꼭 필요한 존재로 인정해주라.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입니다.